근데 이거 패딩, 오늘 패딩 입어서 되게 어깨가 막 이만해 보여. 저 여기 소이라떼 바닐라 시럽 맨날 추가해 먹잖아요. 근데 그거 사이렌 오더로 주문하는데 바닐라 시럽 넣는 거 깜빡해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더 좀 밍밍한 느낌? 안 달고? 저 이렇게 도수 있는 안경 낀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영상 찍으면서. 근데 눈이 피곤하고 이럴 때는 렌즈 안 끼고 안경 끼고 외출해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나는 번호를 기억하지도 않아. 와, 푸짐하다.
빈 봉지에는 간장 담아서 대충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나도 모르겠어. 그렇게
장난 아니야? 지금 너 아사히랑 나 바카디 시켰는데 케이크 무슨 일이야?
피자 어때?
피자 괜찮아? 뭐 시킬 건데?
페퍼로니.
지난번에 먹었잖아, 우리 여기 왔을 때 효정이랑.
그때가 페퍼로니였나?
그래. 다른 거.
페퍼로니가 제일 좋은데.
아니. 니 치킨 먹고 싶다며.
아니, 그거 파닭이 먹고 싶다 했지. 아, 페퍼로니가 좋은데.
페퍼로니?
나 손가락.
그래, 페퍼로니 피자.
아니야.
나 치울래요?
<laughs> 손가락 왜 이렇게 쬐끔해 보여?
노래방 갔다가 다시 술 한잔 하러 왔어요. 땡.
<laughs>
빼꼼.
취향 차이 짠 할까요?
짠.
너무 맛있어.
근데 소주가 더 싫어.
더 싫다고? 소주도 니 싫어해?
아니야, 소주 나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 가위바위보 진짜 꽃 먹기 하자.
근데 실용 꽃이겠지?
어.
진짜로?
당연히 식용이지.
가위바위보. 한국 사람 30판인 거 알지? 일단 한번 네가 이겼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떻게 이거 완벽하게 지냐?
그러니까 한 번도 못 이기네.
자,
설마 나 찍을 건 아니지?
이 꽃, 꽃 넘어가는 것만 찍을게.
얼굴은 안 나오게 해줘. 근데 이거 진짜 먹어야 될 꽃이 아닌 것 같아.
아이, 먹어, 빨리. <laughs> 무슨 맛이야? 왜? 무슨 내?
그냥 존나 떨려.
떫어?
어? 포크랑 그거 나이프 좀 치워봐. 찍었어 이거? 늘어나는 거?
어. 감사합니다. 효과음 꼭 그렇게 입을 해야 돼?
냄새 맡아.
아, 그러네, 진짜.
이게
응. 왜?
새로운 낯선 이가 와서 그런가?
이건 꼭 먹어야 되는 거. 나머지 한 개는 언니가 골라.
어, 그래.
시금치 파스타랑 구운 가리비 반찬.
요거?
어.
조금 얹어드릴게요.
맛있겠다. 뭐? 내가 그거를 계란 터뜨려볼까, 언니? 어. 어? 아.
한번 쓰고 나서 뭔가 비워지고 되게 정리된다 하잖아.
그래서 너 것도 하나 더 샀어.
어?
<laughs> 선물이야. <laughs> 연말 선물이야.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두 개 샀어. 너도 읽어봐. 뭔가 안에 내용 잠깐 읽어봤는데 좋은 것 같더라고.
이런. 근데 소라 언니가 저희 독립서점 같이 갔었거든요?
<laughs> 진짜 저 설명한다 또.
구구절절. 그 갑자기 저 언니 거 사는 줄 알았는데 제 것도 선물해줬어요. 연말 선물로. 베르가못 향이요.
베르가모 좋아하세요?
네.
싱글 노트라고 단일 향주들이 있는데 2층은 조향된 것들이 있어요.
네.
베르가못이 그나마 좀 많이 강조된 향들이 다른 것도 어떤 거 좋아하세요?
네. 좀 우디한 계열 좋아해요.
약간 중성적인 거 좋아하시고 묵직한, 중성적이고 묵직한 거.
네. 그리고 조금 무거웠으면 좋겠어요. 네.
여성스러운 느낌의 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죠?
막 싫어하는 건 아닌데, 싫어하는 건 아니거든요. 혹시 조말론 라임 앤 바질 아세요?
선호, 네. 라임 바질 완전히 알죠.
근데 그것도 엄청 좋아해요, 제가.
그럼 일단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건데 이게 버가못 향이 가장 강조된 향. 특유의 좀 달콤한 느낌도 살짝 느껴지는데 맞아요.
달콤한 향 좀.
베이스 노트가 되게 예쁜 향이에요.
이거 딥티크에 엄청 비슷한 거 있는데.
맞아요. 그 무화과 향이랑 비슷해요.
네.
sandalwood는 그래도 괜찮아요.
이게 더 좋아요. 네.
맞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향을 추천드리는 게 그 그린 티 특유의 좀 쌉싸름한 느낌이 되게 매력적인 향이에요.
엄청 좋아.
실제로 남성분보다 여성분이 썼을 때 훨씬 더 매력적인 향.
진짜 좋다.
이거 60 한번 넣어볼 텐데 처음 넣으실 때는 여러 방울 먼저 넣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한 방울로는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
오, 진짜 쿨하시네요. 이제부터 천천히 넣을게요.
진짜.
아, 네, 천천히 할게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넣을게요.
천천히 해야 돼, 이제.
넣으실 거고요.
네. 너무 재밌다.
그치? 재밌지?
너무 재밌다. 너무 좋다. 저는 이거 향수 만들고서 지금 여기 이태원 바토스에 왔어요. 네, 바토스 겨울 시즌 메뉴라고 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와!
와.
망고 주스 아닌가요?
하늘이는 안 먹지?
하늘 이거 망고 주스야.
이거 어디서 이런 걸
색깔 극혐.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하늘이 거 따라주세요.
사이다 먹겠습니다.
하늘이 여기 소주잔에 하나만 따라주세요.
아, 짠하게요?
기분만 내게 하늘이.
고맙습니다. 진짜 망고주스 색깔이다, 니네.
짠.
반갑습니다, 여러분. 진짜?
어, 맞다.
영양제 맛.
어, 약간 나.
그 씹어먹는 영양제 있잖아. 막 이상한 맛 나는.
심하진 않은데 살짝 나.
심하진 않아.
이거 그냥 섞어요?
네.
네.
휴지?
아니 휴지라뇨. 이거 하라고?
미쳤나 했네.
아, 근데 뭔가 빈속에 술 마신 거 뭔가 되게 싸했어.
가루야 이거? 가루네.
아니, 액체 액체 하느라.
아, 액체야?
왜 안 찍어, 선영아?
너가 찍잖아.
그래?
아, 받으면 되니까.
아, 근데 아까 밝은 데서 봤을 땐 좀 이뻤는데 그 안 보인다.
맞아.
지금은 좀 그렇더라.
잘 안. 야, 이거 진짜 니 이거 진짜 개좋냐.
저 이제 친구들이랑 술 1차를 마시고요.
진짜 이거 보내줄게.
야, 눈이 풀렸지만 취한 건 아니고요.
제가 소연이 사진 잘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말도 안 되죠?
잘 나왔어.
제가 며칠 전까지 아파가지고 술을 못 마셨어요, 놀 때. 그래서 오늘은 좀 재밌게 놀고 집에 들어갈 거예요. 오! 역시. 뭔가 그 조향사분이랑 그 향수 막 얘기를 나눌 수가 있잖아요.
응, 응.
계속 막 하면서 이거 뭐랑 비슷해요 하면서 막 말씀 나눌 수 있는 게 너무 재밌고 저는 약간 그런 조향사분들의 취향이 되게 궁금해요.
그쵸, 그쵸, 그쵸. 응. 아, 같이 수다 떨면서.
이렇게 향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어떤 향수가 최애일까?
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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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근데 또 봤는데 그 제 담당분은 그거였어요.
그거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막?
크리드 어벤투스. 아, 그래서
아,
볼까요?
분위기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술을 되게 자주 못 마시니까 오랜만에 마실 때는 분위기 내면서 마셔야 돼요.
맞아, 맞아.
맛있어. 여기서 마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응, 응.
저는 이자카야도 친구들끼리 막 이런 데 앉는 것보다 다찌 앉는 거 제일 좋아해요.
아, 다찌 진짜 그 얘기 할라 했어요.
응, 그거 제일 좋아요.
딱 다찌 진짜 좋아요. 초밥집에서도 딱 바로 이렇게.
응.
그러면 탑이 안 되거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딱 그런 느낌이었어. 그때 지난번 말할 때도.
맞아, 맞아. 초점이 안 잡히지. 이것도 찍는 건가요?
네.
음식집에 왔어요.
저 그런 말 안 해요, 요즘.
언니랑.
이건 선영이가 실패해요.
맛있어.
이건 무엇입니까?
컷. 나 읽었어. 컷. 눈썹까지 내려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써야지, 비닐을.
이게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귀여워. 오씨, 나 잘 찍었다.
Honey garlic potato를 시켰어요. 왜냐면 어차피 카페에 있다가 좀 가볍게 마시려고 온 거여가지고.
뒤를 정확히 알려줄게. 이걸 뒤를 더 들어야 돼. 그리고 앞으로 더 내려. 내셔널 지오그래픽 보이지?
Oh my god.
스틸까지.
너무 안 어울려. 아니, 너무 안 어울려.
그리고 머리 이렇게 잘라주세요. 까만 머리 하고.
중요한 게 진짜 이렇게 쓴 건 안 어울려.
예쁜데요?
이 정도는 돼야 약간 좀 정상 같아. 그다음에 이게 귀가 이렇게 보이고.
하긴 귀가 좀 보여야지. 안녕히 가세요. 하트. 귀여워.
저는 이제 지금 새벽 2시인데 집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약간 밤치고 딱히 날씨가 춥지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그렇게 춥지 않은 느낌? 롱패딩을 입지 않아도 되는 날씨인 느낌? 저는 일단 조심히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아니야, 괜찮았어, 괜찮았어. 난 늙은 감성 좋아해.
신입 때. 아, 잠시만, 잠시만.
야, 나중에 집으로 초대할게.
아, 처음 다 소맥이야, 우리?
아까는 나한테 뭐 일진 같다고 담배 조용히 담배 피우고
가은아. 너 맥주 마실 거야?
나 소맥. 소맥 괜찮아.
오늘도 술 타는 사람으로.
네. 나는 게리 불러야지.
옵션 하냐?
어, 했어.
뭐?
손에 들었다가 내려놓는 거 두 번 치고 내려놓는 걸로.
그냥 탁자야? 테이블?
테이블. 두 번 치면.
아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 정도 하는데.
야, 티는 내야 내가 두 번 치고 내려놓는다는 거지.
동근아
동근아 관조.
너 예민하게 굴지 마. 얘들아, 욕하고 예민하게 굴지 말자. 편집하기 너무 힘드니까.
알겠어.
하고 싶은 거 있는데.
그치. 이거 끝나고 이제 하는 거지.
아, 이제 짠 시작하면은
이거 끝나고 바로 옵션 거는 거야.
찍을래.
옵션을 뭔데?
너 그냥 마셔.
어서 옵션.
이런 거 좋아해.
하나, 둘, 셋. 짠.
아, 존나 귀여워서 재밌었어. 아,
먹어도
한번 내려놨어.
너 바로 마셔.
두 번 내려놨어.
이제 따라줘.
여기서 마시라고?
응.
이거 마시라고?
아니지. 저 잔이다 마시는 거지.
아이씨. 뭘 마시라는 거야?
소주지. 짠, 짠
오늘 100% 한 4명은 취한다.
나 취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룰은 따라하는 거 알지?
아.
하나라고. 아니, 하나 그래서?
뭘? 이거. 나 이거 안 내려놨는데? 나 이거 아예 안 만졌어.
야,
너 전에 줬잖아.
황상욱 깔아주고 내려놨잖아.
야, 개소리야. 나 이거 안 했는데.
야, 광어도 이렇게 내려놔.
아니
그래도 두 번 내려놔야 돼?
해도 두 번 해.
다시 공지해줄게.
땅 아니면 여기.
그냥 손에 들었다가 내려놓는 모든 것들을 두 번 하는 거야.
광어도 두 번
근데 예외인 거야.
광어 두 번 쳐.
광어 입에 두 번 털어?
이렇게?
음식 제외, 음식 제외.
아, 음식
음식 제외, 음식 제외고 물건
와사비 이렇게 두 번 할 수 없는 거.
근데 예를 들어서 막 숟가락을 국으로 떴는데
왜 저러는 거야, 쟤 진짜?
하늘 감성 담아서.
근데 얘가 카메라가 좋아서 막 잘 찍혀. 채소님 그 와사비 마카롱 먹어주세요. 와사비.
또 와사비 덕후잖아요.
아, 모자를 써가지고 얼굴도 안 보여. 와사비 맛나?
완전 맛있어.
아, 진짜? 오! 뭐야, 향 진짜 특이해.
응. 맛있어.
근데 괜찮아가지고 헉, 뭐야 완전 괜찮은데 이러면서 막 그 말하는 게 막 엄청 괜찮고 착하고 사랑꾼이고 뭐 어깨 넓고 뭐 키도 181에다가 뭐 이래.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데? 이러면서 내가 그냥 바로 해주라고 해가지고 번호 넘긴 거거든.
나도 막 내가 요즘 소개팅 주선을 하고 있잖아, 여기서. 근데 어려워. 애들이 처음엔 자기 눈이 자꾸 안 높대. 점점 높아져, 근데도. 확인을 해보세요.
네. 어, 코랄? 야, 이 2019년 색깔이 코랄이더라? 나 코랄 진짜 좋아하는데. 아, 리빙 코랄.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맞아. 너가 지금 발라보면 아는데 이 베이스 색상이 아니고 펄감이 진짜 예쁘거든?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 <gasps> 진짜 예쁘다.
얘는 좀 다용도로 바르기 예쁘고 얘는 진짜 너가 말한 것처럼 딱 애교살에 발랐을 때 진짜 너무 예뻐. 컬러감 자체가 좀 밝잖아.
그러네. 네.
응? 컬러감 짱 예뻐.
샤랄라. 이렇게. 네. 나의 호텔 가면?
내가 짠다니까, 씨. 여기 줄구석이 그렇게 많이 없을 텐데.
거기서 꽃보다 남자도 찍고 그.